안녕하세요. 저는 구름이 그린 그림의 구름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는데요. 정말 좋아하게 된 건 대학에 가서 작품 활동을 했었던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나만의 작품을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알게 되었고, 그래서 졸업하자마자 취미 화실을 열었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그리는 즐거움을 알았으면 해서였죠. 사람들은 그림을 특별히 재능 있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냐고 하지만 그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운전 같은 것이랍니다. 그림을 잘 그리는 것보다 자신만의 스타일과 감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잘 그리는 것이 저희 클래스의 목표가 아니고 자신의 스타일을 찾기 위한 감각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감각을 기르기에 그림만큼 좋은 게 없어요. 저희 화실에는 디자이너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분들이 느끼기에 직접 그림을 많이 그렸던 회화과 출신들이 자신과는 감각이 아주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웹상에서만 그림을 그려왔거든요. 그걸 보면 감각은 직접 재료를 만지고 느끼고 뭔가 직접 그릴 때 가장 많이 발전하는 것 같아요. 오일 파스텔은 쉽게 꺼내서 그리기에 좋은 도구예요. 발색도 좋고 다루기가 쉬운 편이에요. 그래서 마음의 부담감을 내려놓고 즐기면서 그릴 수 있답니다. 즐기면서 그리는 중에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도 되고요. 여러분의 창의적인 뇌가 발달이 되면서 활성한 상태가 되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시는 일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랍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창의적인 생각이 발달되어 있는 것은 남들과 다른 삶을 살 수 있다는 거니까요. 드로잉 스킬을 배운다기보다 감각을 기른다는 생각으로 수업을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